주님이 갚아주시리라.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제가 전도사 시절에 알게 된 한 집사님이 있습니다. 이 집사님은 사업으로 성공한 분이었는데 주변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달라는 요청을 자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집사님은 누구에게도 돈을 꿔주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집사님이 저를 찾아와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었다가 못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일로 돈도 잃고 친구도 잃었기에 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는 어려운 사람이 찾아오면 진짜 사정이 딱한지 확인하고 도움을 드립니다. 그리고는 도와드린 사실 자체를 잊어버립니다. 도왔다는 사실을 잊는다는 집사님의 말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세상에서는 무언가를 베풀 때 되돌아올 것을 미리 계산하고 그렇게 형편이 어려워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는 아예 베풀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잔치를 베풀 때 가난하고 몸이 불편한 자들을 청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것이 손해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복을 받는 길입니다. 어렵고 힘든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면 주님이 대신 갚으시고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을 망설이지 맙시다. 설령 우리가 그 일을 잊어버릴지라도 주님이 기억하시고 반드시 갚아주실 것입니다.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것이야말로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